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런 모양의 시계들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원래 제가 시계를 어, 좀 많이 모으는 편인데요. 어, 한번 자세히 에, 이게 분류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해드리려고 했었었는데, 어, 마침 제 블로그를 보고 어떤 분이 좀 요 시계를 지금 다 여기로 한 걸 옮겨가지고 지금 정신을 얘가 하나는 지금 서 있고 하나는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요 두 개, 요 시계에 대해서 문의가 왔어요. 그, 어, 그분도 네 개를 사서 두 개는 고장을 내먹었고 이미 두 개는 나름대로 다 고친 것 같은데, 아, 워킹을 안 한다고. 어, 제가 예전에 요게 안 되는 거를, 어, 고쳐가지고 요거를 블로그에 올린 적이 있거든요. 지금 얘는 잘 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잠시 여기다 옮겨놔서 서 있는 거고요. 어, 그래서 그거를 좀, 어, 어떻게 설명해 줄 수 있냐고. 근데 저가 무슨 뭐 전문가는 아니고요. 어, 그냥, 어, 좋아서, 모양이 좋아서 모으는 그런 정도니까요. 어, 그래도 제가 이제 경험을 한번 말씀해 드리려고요. 일단 이런 시계를 anniversary clock이라고 그래요. Anniversary. 어, 그러니까 기념시계라고 그래요. 왜 그런 말이 붙었냐면, 요 두 개는, 요 두 개는 한 번 밥 주면 사백 일 동안 갑니다. 뒤에서 한 번만 테이프를 감아주면 사백 일. 그래서 흔히 결혼기념일 시계라고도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또는 생일, 왜냐면 일 년에 한 번만 밥 주면 되니까. 아, 그, 그러니까 요런 시계로는 요게 이제 제일 흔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좀 이제 약간 비싼 건데요. 요거는 천일입니다. 천일. 천일을 기념하는 시계예요. 예, 지금 얘는 옮겨놔서 좀 미리 옮겨놔가지고 내가 수평을 맞춰가지고 지금 잘 돌아가고 있죠. 얘는 지금 저희 집에 들어와서 한 번도 죽은 적이 없어요. 잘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요런 게 인기가 있으니까, 아, 또 이런 걸 모델로 해서, 어, 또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작은 거. 얘네들은 태엽 감는 방식이 뒤에 틀려요. 보면 직접 그 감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요런 거는 지금 일주일 단위로, 그러니까 팔 일, eight day clock이라고 그래요. 팔 일에 한 번씩 밥을 주면 돼요.
대개 팔 일짜리 태엽은 고장이 잘 안 나요. 제가 아, 팔 일짜리만 한 뭐 꽤 되는데 팔 일짜리는 다 이렇게 고장이 안 나요. 다 워킹을 잘하고 있어요. 벽시계도 팔 일짜리는 큰 무리 없이 아마 태엽에 손상이 좀 적게 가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흉내내고, 얘는 좀 건방지게 막, 막 돌죠. 그리고 뒤에 있는 애는 아주 거만하게 또 한쪽으로만 돌죠. 예, 그런 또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인기 있으니까 나, 나중에 세월이 흐르니까, 아, 이런 거, 이게 관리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그러니, 왜냐면 밸런스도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 이런 시계가 있어요. 똑같이 요 모양이. 아, 요거는 페이크입니다. 일종의. 요 모양을 그대로 떠가지고, 어, 같은 회사에서 나왔어요. 대부분. 요 브랜드가 유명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쿤더라고, 그, 다 이게, 에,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다, 어, 서독에서, 서독 제품입니다. West German, West Germany. 예. 근데 얘는 배터리로 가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인기 있으니까, 아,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이건 배터리로 가는데, 이렇게 다양하게, 원래는 요게 이제 두 개가 가장 저기 기본적인 아이디어인데, 요거가 예쁘니까 천일짜리도 만들어 보고, 어, 이렇게 다양한 이제 제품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분이 이제 궁금해했던 건 요, 요, 시, 요 시계가 어떻게 고쳐졌냐 그거예요. 제가 요 시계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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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요거는 한, 저 초창기 제가 이런 게 관심 있을 때니까 한 십오 년도 넘었을 거예요. 요, 요 얘를 산지는. 그때 살 때 저도, 어, 요거하고 비슷한 거를 같이 샀어요. 두 개를. 두 개가 워킹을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주, 에, 질문하신 분처럼 저도 태엽을 한번 열어가지고 결국은 망가뜨려 먹었습니다. 요 파트 같은 게 지금 남아있죠. 예. 그 밑에 대는 커버예요. 뒤에 선을 보호해주는. 어쨌든, 아, 그 뒤로는 이제 저는 요 시계에 대해서는 요 시계, 요, 요 에잇, 요거 말고요. 이렇게 삼, 삼백육십오 일, 그러니까 사백 일 이상 가는 요 시계들에 대해서는 제 나름대로 어떤 룰을 정했어요. 얘네들은 절대, 에, 태엽을 가려고 노력하지 말자. 쉽지 않아요. 아, 금방 부셔먹고요. 그, 그러니까 태엽만 부서지는 게 아니라 그걸 태엽을 교환하는 과정에 주변에 있는 거를 잘못 건드려 가지고 이게 되게 민감하더라고, 생각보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시계가 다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에, 철책이 있습니다. 그분은 이미 이제 갈았다니까, 아, 제가 이따가 점검하는 것 중에 뭔가가 하나 잘못됐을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냐? 오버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요? 그 태엽을 감아야 되는 거 이상으로 확 감아버리면 이제 그거는 거의 망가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 그런 시계는 사지 마는 거, 안 사는 거예요. 태엽에 아직 룸이 좀 있는 거, 감아봐가지고 약간 룸이 있는 거, 그런 시계만 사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모든 시계는 저는 그렇습니다. 태엽으로 감는 모든 시계는 일단은 사면, 아, 태엽을 수동으로 풀어줍니다. 수동으로 푸는 거는, 어, 일단은 시계를 나름대로 살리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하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얘를 사오면 이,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위에서 뭐 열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생각을 해서 열려고 하는데, 이런 시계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위에 이렇게 나, 네 구탱이 나사가 있잖아요. 그죠? 이것도 네 구탱이 나사가 있잖아요. 처음에 모르고 제가 이걸 열었어요. 이거 열면 한참 고생해야 돼요. 왜냐면 이거, 이거는 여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 위에 이 장식 있잖아요. 이런 장식. 그런 거를 뭐가 문제가 생겼을 때라든지 아니면 유리가 깨졌다든지 그럴 때 저걸 써서 저걸 여는 거예요. 저걸 열, 열면 안 돼요. 열면 이 큰 시, 큰 거 같은 경우는 혼자 낄 수가 없어요. 누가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자꾸 이게 유리와 이 각이 낄 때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는 게 아닙니다. 요 구탱이에 있는 거. 그러면 어디서 여냐? 시계에 보면 요, 요쪽에 보면 모서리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죠. 이거 제가 빼놓은 거예요. 요거는 밑에 바닥에 숨어 있어 가지고 사람들이 모르는데 이렇게 바닥을 뒤져보면 저렇게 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큰 시계는 다행히 이렇게 버튼이, 요 버튼이 저 위에 이렇게 저기에 꽂혀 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쉽게 감지할 수가 있어요. 처음 보는 사람 모르죠. 그래서 무조건 요 위에부터 여는데 요거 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거를, 어, 꺼내 볼게요. 약간 앞으로 이 시계를 이렇게, 예, 옆에를 보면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걸 풀러 가지고 지금 이게 이렇게 하면 내리면은 낙이 되겠죠. 이렇게 있어. 예, 이렇게 내리면 낙이 되는 거고, 이걸 이렇게 풀면은 열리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 열 때 반드시 여기도 풀렸나 보고요. 이쪽도, 어, 여기도 이렇게 풀, 양쪽을 풀고 이것을 그냥 반드시 열면 됩니다. 똑바로. 왜냐면은 바-, 잘못하면 바늘을 다칠 수가 있어요. 반드시 열어야 돼. 바늘이 안 다치게끔, 그죠? 예. 그게 이제 열고, 일단은 열고, 그 다음에 아까 그랬죠? 수동으로 태엽을 감아준다고. 지금 이제 시-, 이게 시계가 멈췄을 거 아니에요. 시계가 이것도, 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요, 요걸로 이동할 때 요 버튼으로 이 시계를 이거 움직이지 않게 락을 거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어, 한, 한 손으로 할 수 있을는지 자꾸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돌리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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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올라와 가지고 여기가 올라와 가지고 저게 이제 딱 이렇게 락이 걸려요. 그러면 이게 요 위로 탁 올라가요. 그러면 이제 이거 이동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안 움직여요. 그죠? 예. 이거 모르고 그냥 풀린 상태에서 갖고 다니면 저 텐션 다시 사야 됩니다. 저 텐션이 뒤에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것도 센서티브 해가지고 텐션이 이렇게 트위스트가 돼버리면 그때부터 이거 고치기가 힘들어요. 텐션을 다시 사야 돼요. 그러니까 이동 시에는 이렇게 락을 걸어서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집에 왔다 하면은 다시 이렇게 이렇게 풀어가지고 살살 내리면 이제 이게 풀린 거예요. 어? 제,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이게 천일짜리인데 그 친구들이 저걸 파는데 시계가 안 움직인대요. 당연하죠. 이게 락이 감겨 있는 상태로 있었어요. 움직일 수가 없죠. 그 집에 와서 락을 푸니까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얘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거저 줬다시피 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파는 사람도 그걸 몰랐던 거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벌써 풀자마자 이렇게 돌아가는 시계들이 있어요. 그냥 락만 푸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건 행운아예요. 행운아 럭키요. 그런데 지금 이거는 이제 고장났다는 전제 하에서, 그러면 집에 오면 이거 수동으로 풀어주라 했는데 수동으로 이걸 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딱 놓으면 이제 지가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계를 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고장, 그러니까 스프링이 좀 워킹을 제대로 안 하는 거는 한 이십, 삼십 분 있다가 멈춰요. 그러면 또 풀어줘야 돼요. 왜? 얘는 그렇게밖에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밖에서는. 예? 여기서 보면은 그렇게밖에 풀 수밖에 없어요. 그걸 다 푸는 다음에 이제 그게 꽤 오래 걸리죠. 아, 어떤 거는 일 년도 넘게 걸리죠. 멍청한 짓이지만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 시계는 최소한. 그 다음에 다 푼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한참 있다가 태엽을 감으면 태엽이 그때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태엽은 약간 그런, 어, 저기가 있으니까, 그런, 그렇게 고안이 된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에, 뒤에 이걸 돌려보면, 뒤에를 돌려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얘가, 얘가 태엽입니다. 얘가 이제 밥 주는 거고 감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떤 거는 여기에 태엽을 푸는 기능이 있어요. 바로 이 친구가 그게 있어요. 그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버튼을 이렇게 뭘 이렇게 누르면 훅 하고 태엽 왕, 왕창 풀려버려요. 그때 조심해야 돼요. 그때 잘못 풀렸다가는 고, 고, 고정해주는 나사가 망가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것도 나사를 또 사야 돼요. 보면은 이렇게 지금 기능, 이거 뭐 설명, 이거 지금 잘 보이나요? 여기 하얀 뭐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선이 이렇게 쭉 연결돼 있죠. 밑에 하고. 어, 요게 지금 이제 끊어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끊어져 있는 경우는 제가 이걸 다시 잡아 놓을게요. 어, 이렇게 끊어져 있는 경우는 이걸 사서 이제 텐션을 요 사이즈, 이, 이 model name을 주면 그 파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사면 되는데, 요걸 사서 갈아 낄 때 요 끄트머리 있잖아요, 여기. 그 다음에 요 위에, 예? 요 위에, 으쌰. 어. 그 선이 보이죠, 지금? 잘 안 보이나? 그게 밑에 낄 때하고 위에 낄 때하고 이게 그 플랫한 거예요. 그게 트위스트가 되면 안 돼요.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그게 트위스트가 되면은 똑딱 똑딱 하는 게 좌우로 움직이는 게 그게 바뀌어져요. 그게 제대로 안 가요. 그러니까 그거를 낄 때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이렇게 보면은 요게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저, 저 친구는 옆에 거는 거의 바닥에 닿다시피 했잖아요. 이거는 떨어져 있고, 이게 가능하면 최대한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길게 연결해야 돼요. 이게 제 경험입니다. 그러면은 대부분 이게 뭐 큰 하자 없이 움직여요. 어, 길게, 최대한 바닥에 길게, 이걸 바닥에 닿으라는 게 아니라 닿을 정도로 최대한 길게 이걸 연결을 해야 돼요. 어, 처음에 그거를 정확하게 재야 돼요. 왜냐면 저건 철사 얇은 거라 한번 자르면 그만이에요. 못 써요. 그래서 큰일 나요. 그러니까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돼요. 좀 길게 잘라서 점점 점점 좁혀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하나. 그러니까 트위스트 하지 마라. 그 다음에 가능하면 길게 연결하라. 최대한. 그 다음에 얘를 이제 껴가지고 연결을 할 때 뒤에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려보면, 응? 어디 갔어? 잘 안 보이네. 아, 여기 있구나. 요걸로, 어, 요거를 고정합니다. 요거를, 요거를, 요 선은 밑에서부터 올라온 거. 요거 고정할 때, 요게 약간, 에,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 룸이 있어요. 고정할 때 틀 수가 있어요. 그거를 가장 중앙으로 해서 고정을 해야 돼요. 제가 이 옆에 걸 고칠 때 그거를 하다가 부셔먹었어요. 그런데 럭키하게 얘는 그 옆에 딱 한가운데서 딱 거기서 부서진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요거를 고정하는 요 나사인데, 요거를 할 때 얘가 한가운데로, 가운데로 정중앙으로 잡힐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것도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 전문가는 아니고요. 어쨌든 제 경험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돌면서 이게 착각 착각 하면서 여기에 이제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게 이렇게 해서 놓으면, 그래서 보자. 한쪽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찰칵 찰칵 하면서 이제 바늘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시계가 이게 이제 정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게 그러니까 똑딱 똑딱이나 똑같은 거예요. 똑딱 똑 똑 이렇게 이쪽으로 딱 또, 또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무슨 젓가락 뭐 이렇게 뭐 두 개 사이에 그게 뭐 하나 들어가 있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밴드를 시켜가지고 그걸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에, 세게 이렇게 하면은 약간 휘어져요. 이게 똑딱똑딱이 한 중앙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그거를 잘 관찰해야 돼요. 한쪽으로 치우쳐지면 시계가 오래 못 가요. 가다 중앙에 서요. 어? 이제 기본적으로 그것도 점검해야 되고요. 이 정도가 다 됐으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밸런스예요. 이 시계가 바닥에 앞에 두 개하고 나사가 있죠. 그 다음에 뒤에 하나하고 해가지고 이거를 밸런스를 잡아주는 게 있어요. 요 밸런스를 잡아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계 전문 오일이 있어요. 그것을 오일을 해주면 확실히 틀려요. 잘, 잘 돌아가요. 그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어, 그 고치는데 큰 문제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 경험이에요. 물론 이제 어떤 크리티컬한 알지 못하는 시계 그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는 안 되겠죠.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어, 이게 워킹을 하고요. 얘 말고 요 옆에 있는 애 아까 좀 틀린 걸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제가 블로그에 올린 거 고쳐서 올린 건 바로 얘예요. 얘는 사백 일짜리인데 얘도 똑같아요. 반드시 들어서 오픈하되 앞에 바늘에 에, 안 다치도록 이렇게 열면 됩니다. 이렇게 열고 더 얘가 좀 더, 어, 그 바늘 있는 데가 아름답죠. 예, 예뻐요. 어, 얘는 제가 아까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에 보면 그 태엽 옆에 보면 이렇게 뭐가 하나 튀어나왔죠. 얘가 어? 어디 갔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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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얘는 태엽을 풀어주는 그 기능이 있어요. 수동으로. 그래서 좋은 거예요. 이 시계는. 당연히 더 비싸겠죠. 어? 그리고 제가 아, 하나 그때 브로큰 해먹었는데 넣게 했다라는 게 뭐냐면 음, 어디 갔어? 크니까 아, 여기 있구나. 그죠? 여기 쭉 위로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연결되는데 보면은 여기에 구멍이 있잖아요. 조그마한 구멍, 그죠? 저쪽 상대방에 나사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감다가 음, 감다가 그걸 제가 부러, 부러뜨렸어요. 그런데 럭키하게 그게 딱 거기 가서 한가운데 맞은 상태에서 부러져 가지고 어? 얘는 그래도 잘 돌아갑니다. 아무 이상 없이. 어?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 한번 얘를 고친 그래서 그러니까 얘가 지금 너무 커서 그런가? 잘 안 보이네. 예. 얘는 어, 되게 이렇게 천천히 돌아요. 생각보다. 어? 이게 밸런스만 맞춰주면은 얘는 워킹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그거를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크게 크게 뭐 근데 전체적으로 어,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뒤부터는 밸런스 같아요. 그 다음에 oiling 좀 해주는 거고, 그거 외에는 뭐 특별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이 시-, 이런 시계는 아, 태엽을 풀어주라, 첫 번째로. 두 번째로 그 요 줄을, 줄을 갈아 낄 때는, 요 줄을 갈아 낄 때는 최대한 길게 연결해라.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줄을 갈아 낄 때 여기하고 요 위에 여기에 트위스트, 가, 갈아 끼는 과정에 트위스트가 안 되도록 해라. 트위스트 되면은 얘가, 아, 그 밸런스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좌우 밸런스가. 그 다음에 그, 그러고 나서 여기 지금 좌우로 움직이는 거 똑딱똑딱 하는 거랑 똑같아요. 여기 보면 약간 공간이 있어요. 그게 지금 공간이 있으면 안 좋은 거예요. 지금 얘는 지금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지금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이게 약간 흔들흔들 거리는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탁탁탁 가야 돼요. 지금 흔들흔들 거리면 안 돼요. 지금 이게 지금 에, 제가 원래 있는 자리에서 옮겨놔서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그 텐션 줄하고 연결하는 마지막에 hook up 해주는 요 나사, 요거 낄 때 얘가 한 중앙에 올 수 있도록 껴야 된다. 요 나사를. 어, 그 정도. 그리고 뭐 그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조금 꺼벙했나 설명이? <laughs> 그 질문하신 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제 생각에 그분은 지금 그 텐션 줄을 좀 약하게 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끼는 과정에서 그 양쪽 끝이 약간 트위스트 됐을 거라는 생각도 들고요. 처음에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도 두 번째 시도를 해서 저 성공한 거거든요. 그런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거, 여기가 아, 모르는 사이에 뭔가가 이렇게 굴곡이 한쪽으로 될 수도 있어요. 이걸 bend를 잘 시켜가지고 이게 좌우로 움직이는 거가 중앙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지금 얘는 잘못된 거예요. 얘, 얘 거는 지금 이게 이동해가지고 지금 뭐가 틀어진 거예요. 어, 다른 놈들은 다 제대로 돼 있어요. 보면은, 아, 어디 갔냐. 예, 이 친구 거는 아주 정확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이 커버가 저기 가지고 잘 안 보이는구나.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어쨌든 이 정도로. 어, 다시 한번 다음에 기회 되면 요 시계 말고도 시계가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종류의 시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속이 다 보이는 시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에, 시계 바늘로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해가지고 옆으로 돌아가는 시계도 있어요. 그것도 제가 있거든요. 어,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저같이 이렇게 옛날 걸 좋아하는 분들이 그 grandfather라고 하잖아요. 그 큰 벽, 벽 크게 세워놓은 시계를 거기서 그 저기만 그 시계 위에 그 다이얼 쪽만 떼어가지고 또 만들어 놓은 시계도 있고요. 참 다양한 게 있습니다. 제가 그것도 틈틈이 하나씩 하나씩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시계를 이용한 아, 그런 알람 시스템 그런 것도 되게 많아요. 요리할 때 쓸 수 있도록 뭐 그런 것도 좀 보여드리고, 어쨌든 조금 부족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에, 제가 이 비디오를 보시고 어, 저한테 문의를 하면 그것만 가지고 제가 한번 또, 어, 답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